안녕하세요. 채널 캠핑입니다. 계곡 양편으로 박달, 물푸레, 고로쇠, 층층, 피나무, 또 음나무 등 익숙치 않은 다양한 수종이 분포되어 있는 울창한 산림과 자연 생태가 잘 보존된 청정지역으로 굽이쳐 흐르는 맑은 물과 크고 작은 폭포로 이루어진 수려한 경관을 갖춘 미천골 계곡이 있는 곳인데요. 저는 무엇보다도 약 12km에 이르는 계곡을 품은 이곳에서 계곡 트레킹과 산림 휴양은 물론이고 설림원지 문화유적 탐방을 할 수 있는 것이 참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우리나라 휴양림 중 가장 큰 길이의 계곡을 자랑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께 미천골 자연휴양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이곳 1지구부터 3지구까지 그리고 불바라기 약수터가 있는 약 12km에 이르는 동안 완만한 계곡을 따라 기암절벽과 수많은 크고 작은 폭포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름다운 미라고 생각했는데 쌀미자에 내천자를 쓰는 미천골의 유래가 생긴 설림원지가 보이는데요. 잠시 해설사 선생님의 해설 들어보겠습니다.
이곳 설림원지는 통일신라시대 804년 순흥 법사님에 의해 창건되었습니다. 미천골 유래와 깊은 관계가 있는데요. 여기는 전국에 있는 스님들이 모여서 수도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끼 식사를 하기 위해 한 번에 한 1000명 이상 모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한 끼 식사를 하시면 그 쌀찐물이 20km 떨어진 양양 남대천까지 흘렀다고 해서 쌀미 내천을 써서 미천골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900년경에 산사태와 홍수로 인해 매몰되어 지금은 폐사되어 이렇게 작은 공터만 남아 있습니다. 이곳에는 4개의 보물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설림원지 3층 석탑이 있고요. 저 뒤쪽에 스님들의 사리를 모신 승탑이 있고요. 그리고 설림원지를 밝힌 등이 있고요. 그리고 저 마지막에는 홍각선사님을 기리기 위한 홍각선사 탑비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3km 올라가면 제1야영장이 나옵니다. 사이트는 27개이고 다른 휴양림에 비해 이곳 1야영장과 2야영장, 오토캠핑장이 있어 큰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계곡 바로 옆이라 여름은 물론이고 가을에도 참 좋은 곳입니다.
이곳에서 1km 올라가면 제2야영장이 나오는데요. 이곳은 1야영장 규모와 거의 같이 26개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야영장에서 다시 100m만 올라오면 요즘 트렌드에 맞게 꽤 큰 오토 캠핑장이 있습니다. 새로 구성된 사이트와 함께 약 35개 이상이 되는데요. 계곡 트레킹을 하신다면 이 야영장과 이곳 오토 캠핑장이 위치적으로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입구에 있는 1지구 숲속의 집과 휴양관은 마지막에 보여드릴 텐데요. 조금 전 언급한 것과 같이 계곡 트레킹을 하신다면 아무래도 3지구가 위치적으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시설 실내외 모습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계곡 트레킹 입구인데요. 입구에서 900m 오르면 상직 폭포와 5.1km 왕복 3시간 거리의 불바라기 약수터를 가실 수 있는데요. 저도 걸어봤지만 임도 같은 넓은 길에서 완만한 트레킹이 가능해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폭포 길이가 약 30m 되는 청룡폭포와 황룡폭포가 있고, 청룡폭포 중간에서 샘솟는 약수는 철분 등이 함유된 물 좋은 탄산수입니다. 아쉽게도 기상 상황으로 불바라기 약수 영상은 준비하지 못했는데요. 해설사님으로부터 미천골의 자랑 상직폭포 해설 준비해봤습니다.
미천골의 자랑 상직폭포입니다. 상직폭포는 길이 70m, 폭 10m에 이르고요. 산천어, 메기, 버들치 등의 물고기들이 이미 상직폭포 속까지 올라왔다가 폭포가 길고 수직으로 되어 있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해 상직폭포라는 이름이 붙여졌고요. 상직폭포 옆에는 미천골 정이라는 정자가 있습니다. 미천골 정자에서 상직폭포 그리고 숲과 계곡을 보면 뭔가 마음이 가벼워져 자연의 선물같이 느껴지실 것입니다.
미천골 자연휴양림 방문을 계획하면서 고민했는데요. 단풍이 물든 멋진 계곡의 모습을 보여드리면 내년을 기약해야 할 것 같아 먼저 방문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울창한 숲 그늘 계곡을 따라 봄, 여름에도 참 좋은 곳입니다. 순서가 바뀌었지만 이제 1지구에 있는 숲속의 집과 휴양관 그리고 목공체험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천골 자연휴양림에서 숲해설가로 근무하고 있는 박나연이라고 합니다. 목공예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목공예실에서는요, 수첩 만들기, 다양한 모양의 열쇠고리나 목걸이를 만들 수 있고요. 책갈피 만들기 등을 할 수 있고요. 여기 차를 마실 수 있는 찻상 만들기, 그리고 시계 만들기 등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부엉이 3종 세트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부엉이 시계랑 부엉이 냄비 받침, 그리고 부엉이 문패가 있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다양하고 재미있는 체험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창한 포장 없이 우리나라 휴양림 중 가장 큰 규모의 계곡 트레킹과 계곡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단연코 으뜸이라고 할 수 있는 미천골 자연휴양림 기억하시고 방문해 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로 활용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